펠릭스 르브룅, 또다시 라켓을 내던지며 옐로카드까지. 프랑스의 펜홀더 천재, 장우진에게 완전히 리듬을 빼앗긴다. 장우진의 포핸드 드라이브와 백핸드 코스 공략은 완벽했고, 르브룅도 원거리 난타전으로 전면 승부. 매 포인트마다 숨막히는 접전, 점수차는 단 한 점. 여기는 이천이십사 사우디 그랜드 스매시 남자 단식 팔 강전. 먼저 무너지는 건 누가 될까? 끝까지 버틸 전략은 누구의 것인가? 진짜 승부는 지금부터다. 장우진은 초반부터 적극적으로 짧게 놓으며 테이블 위에서의 템포를 장악하려 한다. 르브룅의 서브는 숨김 동작이 매우 뛰어나 장우진이 예측에 실패했다. 뒤로 물러난 상황에서도 장우진은 강하게 공격하며 위기를 넘긴다. 르브룅이 연속으로 긴 공으로 압박, 큰 각도의 강공으로 점수를 따라붙는다. 르브룅 특유의 양방향 직선 공격이 다시 한번 통했다. 점수는 구 대 구 동점. 행운의 네트볼. 르브룅이 매치 포인트를 간신히 지켜낸다. 장우진이 압박하며 공격, 르브룅의 리턴이 아웃되며 십이 대 십으로 일 게임을 따낸다. 일 게임 패배 후 르브룅은 라켓을 던지며 옐로카드를 받는다. 장우진의 포핸드 스매시가 멋지게 터진다. 분위기를 완전히 끌어올린다. 르브룅이 가운데로 변칙적인 템포를 구사하며 장우진의 네트 미스를 유도한다.
장우진이 점차 흐름을 잡으며 점점 더 여유 있게 플레이한다. 템포가 빨라진 장우진, 다소 흔들리며 르브룅이 연속 득점. 속임수 모션에 이어 회전 있는 롱 커트. 장우진이 먼저 게임 포인트를 잡는다. 결정적인 순간 삼 연속 득점. 장우진이 다시 한 게임을 가져온다. 르브룅이 연속 삼 득점으로 기세 좋게 출발한다. 장우진이 느린 백핸드 톱스핀으로 중앙을 공략하며 흐름을 되찾기 시작한다. 장우진이 백핸드 강타로 르브룅의 리턴을 아웃시켜 육 대 육 동점을 만든다. 르브룅이 갑자기 속도를 끌어올리며 오 연속 득점. 강한 반격으로 격차를 벌린다. 장우진이 한 템포 늦춰 백핸드 공격 준비, 첫 포인트를 따낸다. 르브룅의 범실이 잦아지며 전체적인 리듬이 너무 빨라진다. 백핸드 서브로 장우진을 뒤로 물리게 하며 좋은 효과를 본다. 르브룅이 연속 공격으로 점수 추격, 다시 흐름을 되찾는다.
이 추격 흐름이 장우진에게도 압박으로 작용한다. 장우진이 중요한 순간 타임아웃 요청. 흐름을 다잡고 경기를 마무리한다. 세트스코어 삼 대 일로 승리. 르브룅이 빠른 공격으로 자신 있는 리듬을 찾으며 사 대 일로 앞서간다. 장우진이 연속 득점으로 분위기를 끌어오고 있다. 느린 템포로 르브룅의 공세를 무너뜨리며 흐름을 되찾는다. 장우진이 칠 대 이 반격으로 상대를 당황하게 만든다. 르브룅도 끝까지 따라붙는다. 장우진이 포핸드 스트레이트 강타. 자신만의 무기로 정면 승부. 결정적인 순간 서브에이스. 장우진이 경기를 마무리 짓는다. 세트스코어 사 대 일 완승.